두 양수 에이비와 실수 t에 대해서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복잡하게 나와 있고요. 이때 에프엑스의 최대값을 지티라 하자. 그때 지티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도록 a와 b 값을 정할 때 어, 이 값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냥 보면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관심이 있는 게 최대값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굳이 이 sin x를 굳이 고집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sin x를 어, 뭐 t 같은 걸로. 근데 t가 있으니까 그냥 sin x가 x라고 치환을 해도 전혀 이 문제 푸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어차피 어, 우리가 최대값 구할 때는 복잡한 것을 치환해서 그렇게 문제를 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에프엑스를 그냥 이렇게 치환하더라도 전혀 어, 문제풀이에 지장이 없거든요. 그래서 sin x를 x로 치환하면 x 삼승, 원래 t인데 뭐 t, 아니, 뭐 다른 문자로 치환해야 되는데 뭐 어차피 x로 두나 뭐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x 삼승 마이너스 삼 x, 아, 삼 t 플러스 a sin bt 곱하기 x 절대값 이렇게 나왔고, 그리고 x의 범위는 자, sin x를 치환했기 때문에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 사이입니다. 그런데 요 속의 안에 것을 보면 또 결국은 요게 이게 삼 차 함수인데 기함수지 않습니까? 따라서 누구 그래프만 좀 생각을 해보면 될까요? 따라서 y는 아 요거를 어 여기서도 요거 좀 복잡하니까 t 더하기 a sin bt도 그냥 다른 값으로 좀 치, 어, 적어 놓을게요. t 더하기 a sin bt도 내가 p라고 할게요. 복잡하니까. 참고로 이 그래프 자체에 대해서 묻는다면 이 그래프 자체의 개형, 이 그래프 자체의 뭐 극대점이나 극소점이나 뭐 그런 걸 구할 때는 절대 치환하면 안 됩니다. 치환하면은 그래프의 모양이 달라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 우리가 치환해도 되는 이유가 최대값만 살피기 때문에 치환해도 괜찮은 겁니다. 치환하면 그래프 모양은 참고로 달라집니다. 그래서 지금 나는 어떤 식만 생각하면 되나 하면 이게 어차피 원점 대칭이니까 영부터 일 사이만 보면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y는 자, y로 하지 말고 에이치엑스로 할까요? 에이치엑스는 엑스 삼승 마이너스 삼 피 x, 그리고 x가 어디부터? 영부터 일 사이만 살피고, 그리고 마이너스 일부터 영 사이는 얘를 원점 대칭시키면 되지 않습니까? 원점 대칭하는데 어차피 나는 절대값을 살피는 거니까 어, 영부터 일 사이에서 그냥 최대값 그냥 살피면 되는 겁니다. 예, 아시겠죠? 그래서 자, 어, 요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자, 일단 삼차함수니까 h prime x는 삼 엑스제곱, 삼 엑스제곱, 삼 엑스제곱 빼기 삼 피니까 삼 엑스제곱 빼기 p 이렇게 되죠. 그래서 지금 현재 p가 음이라면, 어, 첫째, p가 음이라면, 음이거나 영이면 얘가 항상 영 이상이지 않습니까? 영 이상이니까 얘가, 어, 계속 증가함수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요렇게 나오죠. 요렇게 돼서 지금 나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 사이인데 아까도 말했듯이 영부터 일 사이만 살피면 되거든요. 어차피 절대값을 취하니까 요렇게 접어 올리면 어차피 동일하, 동일하게, 어, 다 생각을 할 수 있는 거니까. 따라서 이때 최대값은 바로 에이치 일이죠. 음, 그러니까 최대값 지티는 에이치 일이 나오고요. 에이치 일이 얼마입니까? 일 빼기 삼 피인가요? 일 빼기 삼 피이고요. 어, 요거는 그냥 요걸 좀 적어 놓을게요. 그래서 지티는 t로 다시 바꿀게요. 일 빼기 삼 피가 뭡니까? t 더하기 a sin bt. t 더하기 a sin bt. 그리고 나중에 어차피 미분 가능성을 묻기 때문에 어, 여기 g prime t도 미리 구해 놓을게요. 나중에 필요합니다. 어쨌거나 g prime t는 어, 마이너스 삼, 일 더하기 ab 코사인 비티가 되고요. 자, 됐죠? 그 다음에 <coughs> 자, 두 번째로 어, p가 양일 때, 양일 때, 뭐 등호는 여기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p가 양일 때는 어, 지금 어차피 나는 영부터 일 사이 구간을 봐야 되기 때문에 좀, 어, 이 범위를 좀 나눠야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그래프가 이렇게 되죠. 어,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삼 차 함수니까 이렇게 되죠. 지금 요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지금 이런 그래프죠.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그래서 지금 보면, 자, 요쪽에, 요쪽은 그리지 말까요? 그럼 요렇게 됩니다. 영부터 일 사이만 구간을 보면. 그래서 여기가, 어, 요 극대 극소되는 게 언제입니까? 루트 p죠. 여기 루트 p고. 그리고, 음, 일이 상당히 크다면, 그러니까 일이 이쪽에 있다면, 즉 p가, 어, p가 상당히 영 쪽으로 좀 작다면, 이게 p가 작으면 요 길이에 비해서 일이 이 멀리 있겠죠. 자, 이렇게 되겠죠. 일이 여기 있다. 그러면 절대값을 취했을 때 요 값, 자, 요 값은 얼마입니까? 어, 루트 p를 여기다 넣게 되면 p 루트 p 빼기 삼 피 루트 p니까 마이너스 이 피 루트 p 이렇게 나오고요. 일 넣으면 일 빼기 삼 피인가요? 그래서 어 이제 p를 점점 점점 키우다 보면 그래프가 자꾸 이렇게 오른쪽으로 밀려 나가는, 나가는 거니까 이게 이 길이랑 지금 절대값을 비교하는 거니까 이 값이랑 이 값이 이 값의 절대값이 같아지는 시점이 있겠죠. 그 같아지는 시점을 어 조사를 해보면 어 자, 일 빼기 삼 피와 누구를 비교해야 됩니까? 이게 절대값이니까 이 피 루트 p죠. 같을, 어, 같거나 클 때, 어, 클 때를 조사해 볼게요. 그러면 여기서도 루트 p를 대문자 x 정도로 치환할게요. 그게 보기가 편하니까. 그러면 자, 이 식을 정리하면 이 엑스 삼 승 더하기 삼 엑스 제곱 빼기 일이 음수 이렇게 나옵니다. 어, 조립제법 써서 인수분해하면 어, 여기 마이너스 일 넣으면 영 되죠. 그렇게 해서 조립제법 써보면 이게 이렇게 나옵니다. x 더하기 일의 제곱 이 엑스 빼기 일이 영보다 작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분의 일보다 작을 때 p, 루트 p가 이분의 일보다 작을 때는 얘가 더 커요. 얘가 어, 얘가 더 커요. 그래서 아, 여기를 이 번으로 하지 말고 어차피 범위를 좀 더 나눠야 되니까 자, 이 번 p가 영부터 언제까지입니까? 여기에 사분의 일 될 때까지죠. 사분의 일 될 때까지는 바로 지티가 어, 일 빼기 삼 피 삼 피로 위에 거와 동일하네요. 그렇게 해서 일 빼기 일 빼기 삼 티 더하기 a sin 비티가 되고요. 자, 미분을 했을 때 g prime t는 이렇게 나오죠. 마이너스 삼 일 플러스 ab 코사인 bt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그 다음에 p가 점점 점점 이제 커진다면 이제 어떻게 되나를 이제 살펴볼게요. 자, 이쪽으로 올라갈까요? 자, 세 번째 p가 사분의 일보다 같거나 크고, 자, 이쪽은 밑에 그림을 보고 살펴볼게요. 그렇게 해서 자, 그림을 그려보면 요렇게 나오죠. 삼 자 이렇게 돼서 자, 영과 일 사이만 보면 되니까 자, 요렇게 될 겁니다. 요렇게 됐는데 자, 여기가 루트 p고요. P가 점점 커지니까 요 일과 P, 루트 p 사이의 간격이 어, 가까워지겠죠. 어, 그렇게 해서 만약에 일이 한 요 정도 있다고 해볼게요. 사분의 일보다 적게 되면 이제부터 누가 더 큰 겁니까? 여기 마이너스 이피 루트 p의 이 절대값이 아까 일 넣은 것에 일 빼기 삼 피, 여기 일 빼기 삼 피죠. 일 빼기 삼 피보다 얘가 더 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일이 쭉 아까 여기 사분의 일일 때 같아졌고요. 그 다음에 어, 점점 점점 일이 요 점점 점점 p 쪽으로 가까이 붙으면, 즉 p가 더 계속 커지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요렇게 될, 어, 요, 요 때나 아니면 뭐 일이 이쪽에 있어서 관계없죠. 이렇게 있다가 딱 이 경계 지점이 p가 일 될 때, 자, 무슨 말인가 하면 네 번째로는 이렇게 된 겁니다. 어차피 내가 보여야 되는 구, 구간이 영부터 일 사이만 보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 경계가 여기서 밑에 걸 먼저 한번 또 그려볼게요. 자, 요렇게 됐는데, 자, 여기가 루트 p고요. 자, 일이 여기 있다면, 일이 여기 있다면 지금 나는 어차피 영부터 일 사이 구간만 살펴야 되거든요. 그럼 요렇게 요 구간만 살피니까 일 넣은 값에 부호 반대로 한 게 일일 때가 바로 절대값이 어, 최대가 되죠. 그러니까 지금 이 경계는 이 루트 p랑 일이랑 같을 때, 즉 p가 일 될 때까지는, 그죠? 그러면 나는 어디까지? 여기부터 요까지를 보는 겁니다. 빨간색으로 표시할까요? 자, 여기부터 요까지. 자, 요까지 구간 중에 절대값이 가장 큰 것은 마이너스 이피 루트 p죠. 요때죠. 자, 아까 이 밑에는 요까지만 보는 겁니다. 그죠? 됐죠? 그러면 요 값은 참고로 일 빼기 삼 피고요. 자, 요때는 지티가 뭐가 됩니까? 지티가 요거죠. 절대값이니까 이피 루트 p죠. 이피 루트 p. 그러면 지티는, 자, p를 다시 바꿀게요. p가 t 더하기 a sin 비티거든요. 그러면 이 가로 열고 t 더하기 a sin bt 이거의 이분의 세제곱입니다. 그죠? 이분의 세제곱 이렇게 됐고요. 요때 G't를 구해보면, 자, 이분의 삼 떨어지니까 삼 나오고요. 자, 이거 계산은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삼 안에 거 속미분하면 일 더하기 에이비 코사인 비티가 나오고 곱하기 어, 이분의 일승이니까 루트, 아, 공간이 좀 부족한가요? 밑에다 좀 적어 볼게요. 자, 이때 G't는, 자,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 삼, 일 플러스 에이비 코사인 비티, 그 다음에 루트 일 티 플러스 A 사인 비티 이렇게 나옵니다. 하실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여기서는 어떻습니까? T가 일보다 같거나 클 때는 어, t가 일보다, t가 아니라 p죠. 자, p가 일보다 같거나 클 때는 최대값이 요거죠. 일 빼기, 어, 절대값의 최대값이니까 삼 피 빼기 일이 나오겠죠. 삼 피 빼기 일. 그래서 지티는 삼 피 빼기 일이 나옵니다. 그러면 사실 이제 지티는 계산을 하면 어, 삼 티 더하기 A sin 비티 빼기 일. 그래서 G prime T는 어, 삼, 일 더하기 에이비 코사인 비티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제 전체적으로 다 지티는 다 구했거든요. 그래서 범위에 따라서, 자, 요게 하나의 범위죠. 어, P가 사분의 일보다 같거나 적을 때, 그때는 지티가 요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이 P, P가 사분의 일부터 일 사이에서는 자, 지티가 이렇게 나오고 T가 일보다 같거나 클 때는 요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범위가 크게, 자, 일 번, 이 번을 하나로 묶어서 보면 이 큰 이 범위, 그 다음에 이 범위, 이 범위에 따라 서로 다른 함수를 여기 사분의 일 되는 지점에서 요 함수와 요 함수를 이어 붙였고, 이 함수와 이 함수를 이어 붙인 거고, 그 다음에 일일 때 또 요 함수와 요 함수를 이어 붙인 겁니다. 요 함수를 이어 붙였을 때 미분 가능하려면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일단은 당연히 어, 연속은 자동으로 되죠. 어차피 여기가 뭐 일일 때나 요때 일일 때나 뭐 실제로 대입해 보면 동일, 당연히 동일한 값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때 사분의 일일 때 여기에 집어넣나 어, 여기에 집어넣나 당연히 동일한 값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연속은 자동으로 되고 미분 계수가 동일하게 나오면 되죠. 그러니까 이 함수와 미분, 그러니까 함수값과 미분 계수가 동일하게 이어 붙여, 붙여야 된다. 그, 즉, 그 말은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 이 지티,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를 어, 요 P가 사분의 일일 때, P가 사분의 일일 때 접하면서 이어 붙이면 되는 겁니다. 이게 접하, 이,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가 서로, 어, P가 사분의 일일 때, 이 경계 지점이 사분의 일이지 않습니까? 이 경계 지점 사분의 일에서 서로 접하게 이어 붙이면 되고, 그 다음에 또 P가 일일 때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가 서로 접하게 이어 붙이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말은 어려운데 사실은 어, 따라서 지티는 P가 지티는 P가 일일 때와 P가 얼마일 때입니까? 사분의 일일 때 미분 가능하면 어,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해지거든요. 자, 그래서 자, 기역. 자, P가 일일 때, P가 일이니까 언제입니까? P가 어, T 더하기 A sin 비티죠. 음, T 더하기 A sin 비티는 일일 때, 일일 때 그때 어, 연속은 자동으로 되기 때문에 자, 이 미분 계수가 같으면 되겠죠. 그러니까 삼, 일 더하기 에이비 코사인 비티 비티 곱하기 루트 T 더하기 A sin 비티가 얘가 나와야 됩니다. 삼, 일 더하기 에이비 코사인 비티가 나와야 되죠. 사실은 요 t 더하기 a sin 비티가 일 되는 그 t 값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t 값을 여기에 대입한 것과 여기에 대입한 게 서로 같다라는 겁니다. 그 엄밀하게는 사실은 t로 쓰면 안 되고 요거 t 더하기 a sin 비티는 일 되는 그 값을 뭐 예를 들어서 뭐 티 제로라 하면 여기 티 제로, 티 제로, 요 t 대신에 다 티 제로 넣은 건데 그냥 우리 어 뭐 보기 편하게 그냥 t라고 생각을 할게요. 그러면 그런데 여기서 t 더하기 a sin 비티가 일이니까 요게 t 더하기 a sin 비티가 일 될 때죠. 그럼 요건 어차피 일이고요. 그러면 좌변도 삼, 일 더하기 ab 코사인 비티고 삼, 일 더하기 ab 코사인 비티니까 이때는 당연 성립입니다. AB 조건에 관계없이 당연 성립한다란 말이죠. 따라서 일일 때는 자동으로, 따라서 일일 때는 어, p가 일일 때, p 얘가 일일 때, 어, p는 일일 때는 자동으로 미분 가능하다 이런 겁니다. 어, 미분 가능하다. 그럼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뭐만 남았나요? 이제 p가 사분의 일일 때만 미분 가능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니은 p는 사분의 일일 때, 즉 언제입니까? 어, t 더하기 t 더하기 a sin bt, a sin 비티는 사분의 일일 때. 자, 이때는 자, 사분의 일 경계되는 게 여기 이 번과 몇 번입니까? 요 삼 번일 때죠. 그러면 자, 이 번 요거 어, 마이너스 삼, 일 더하기 에이비 코사인 비티나 자, 누구나 같아야 됩니까? 자, 요쪽 뭡니까? G prime T 아까 구해놨죠? 자, 삼 가로 열고 일 더하기 에이비 코사인 비티 그 다음에 루트 일 더하기 t 더하기 a sin bt. 자, 엄밀하게는 t가 아니라 아까와 마찬가지로 어, 요 값이 사분의 일 되는 그 t 값을 여기와 여기에 대입했을 때 같아야 되는 겁니다. 그냥 그런데 그, 어, 요 값이 사분의 일 되는 t 값을 그냥 t로 쓴 것 뿐이에요. 그러면 얘가 지금 사분의 일이죠. 얘가 사분의 일이니까 나가면 이분의 일이 될 거고요. 그러면 이 값에다 마이너스 삼 배한 거와, 자, 이거 동일한 값인데 이 값에다가 이분의 삼 배한 게 같아야 되니까 따라서 그게 같아지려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겠죠. 일 더하기 에이비 코사인 비티가 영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그런데 여기서 살펴보면, 자, 이것을 요, 요, 부, 요 부분을 미분한 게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은 이렇게 된 거죠. 자, 요 함수를 에스티라 할까요? 에스티를 t 더하기 a sin 비티라고 했을 때 요 지점이 얼마 되는, 이 에스티가 사분의 일 되는 지점에서 이거의 미분 에스프라임 티가 일 더하기 에이비 코사인 비티죠. 이 코사인 비티가 영 되어야 된다, 이런 얘기거든요. 어, 좀 다시 살펴볼까요? 우리가 자, 이 그래프 있죠. 자, 에스티 그래프. 자, 요 그래프를 살펴보면 어, 예전에도 한번 이야기했던 것 같은데, 자, 이 그래프에다가 y는 t에다가 y는 a sin bt, y는 a sin 비티를 어, 이렇게 더한 거죠. 요렇게 두 함수를 더하면, 자, 이쪽이 자, 에이비 값에 따라 가지고 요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또는 자, 요렇게 돼서 만약에 에이비 값이 상당히 크다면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자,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자, 우리가 어차피 이제 t가 무한대로 가면 이게 무한대로 갈 거고요. 이 함수는 t가 마이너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거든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계속해서 이렇게 결국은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그래프인데 사분의 일 되는 지점이 분명히 생깁니다. 그죠? 그런데 사분의 일 되는 지점에서 그 미분계수가 영 되어야 된다. 뭐 그런, 그런 얘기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건 안 될 거 아닙니까? 사분의 일이 이런 데 있으면 이 미분계수가 영 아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이런 데 있어도 뭐 예를 들어서 이런 데 있어도 사분의 일이 여기였다고 하더라도 이 미분계수가 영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 미분해서 영 돼야 되니까 사분의 일 지점이 극점이, 극점이 되어야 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럼 만약에 사분의 일이 여기였다.
사분의 일이 여기면, 자, 요 지점에서는 미분, 어, 미분계수가 영이죠. 이 지점에서 미분계수가 영이지, 영이지, 영이지만 이 지점에서는 이게 영이 안 돼서 이게 영, 이렇게 이 조건을 만족해야 미분 가능한데 여기서는 미분계수가 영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이 지점에서는 미분이 불가능하게 되거든요. 이 지점에서는 미분이 안 되게 됩니다. 아, 그러니까 어, 지금 형태가 어떻게 돼야 되나 하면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형태가 따라서 지금 얘가 요렇게 되고요. 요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자, 요렇게. 그래서 지금 사분의 일 되는 요 지점에서 미분계수가 요 사분의 일 되는 지점에서 미분계수가 영이고 요렇게. 만약 요런 극점에, 극대점이나 극소점에서 된다면 이 극점에서는 미분 가능하겠지만 이런 지점에서는 미분이 안 될 거 아닙니까? 만약 사분의 일이 이런 데 있다고 하면. 그죠? 그러니까 요 지점이 어떻게 됩니까? 이게 변곡점이 되어야 됩니다. 변곡점. 그러니까 y가 사분의 일 되는 지점이 어, 요 변곡점 돼야 딱 하나만 요렇게 요런 식으로 뚫고 지나가게 되면은 음, 저 미분계수도 영이고 다른 지점에서도 만나지도 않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따라서 뭐도 영 돼야 됩니까? 이게 변곡점 돼야 되니까 S double prime T도 영이 나와야 됩니다. S double, S double prime T는 어, 마이너스 에이비 제곱 sin 비티죠. 얘가 영입니다. 따라서 이쪽으로 넘어갈까요? 자, 따라서 sin 비티가 영이 나와야 되죠. sin 비티가 영입니다. 맞죠? 이 A와 B는 양수라 그랬으니까 영 될 수는 없고요. 그러면 코사인 비티는 얼마입니까? 사인이 영 되는 지점에서는 코사인 값은 어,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이죠. 그런데 코사인 비티가 일이면, 코사인 비티가 일이면, 자, 이 에이비가 다 양수니까 어, 일 더하기 에이비는 영 될 수 없겠죠. 일, A와 B가 다 양수니까. 그러니까 이건 아니고요. 그러면 따라서 코사인 비티는 마이너스 일이 될 수밖에 없어요. 코사인 비티가 이게 마이너스 일이니까 에이비는 얼마입니까? 어, 이게 마이너스 일이니까 넘어가면 에이비가 일 나와야 되죠. 또한 사인 비티가 영이니까, 자, 이쪽에 넣어 볼게요. 자, 이쪽에 넣게 되면 사인 비티가 영이니까 t는 얼마입니까? t는 또 사분의 일이 되고요. 아, 그러니까 요, 요, 요 사분의 일, y좌표가 사분의 일 되는 이 지점의 xt 좌표도 얼마라는 얘기입니까? 그냥 사분의 일이다. 뭐 이런 얘기거든요. 사인 비티가 영이고 코사인 비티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니까 이 비티가 얼마가 돼야 되나요? 홀수파이 돼야 되죠. 이엔 빼기 일 파이가 돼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t가 사분의 일이죠. 요 t가 사분의 일을 넣게 되면 b는 어떻습니까? 사 곱하기 이엔 빼기 일 파이죠. 이제 다 구했습니다. 어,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해야 되는 게 파이 제곱분의 일 곱하기 a분의 b입니다. 어, 그런데 어, 여기서 하나 더 볼까요? a분의 일이 b죠. 어, 에이비가 일이니까 따라서 이거는 파이 제곱분의 일 곱하기 b제곱이죠. 그러면 파이 제곱분의 일, 자, b제곱이니까 십육, 이엔 빼기 일의 제곱 파이 제곱이 나옵니다. 맞나요? 따라서 어, 이것의 최소값은 얼마입니까? 최소값은 자, 파이 제곱은 사라지고요. 어, 그러면 n이 일일 때 십육이 최소값이 되겠죠. 요게 정답입니다.